안녕하세요, 명랑입니다. 자, 오늘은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라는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가 쓴 에세이집인데요. 여러분들이랑 이 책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싶은 것이 직업이 뭐냐, 그것과 내가 그 직업을 위해서 나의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저는 life and work 시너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라이프가 먼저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나한테 월급 주는 사람이, 내가 일한 대가를 주는 사람이 내 주인이 아니잖아요. 나는 내가 먼저고 내가 주인이잖아요. 그래서 라이프라는 관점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 어느 날은 내가 라이프로 살다가 어느 날은 워크로 살다가, 그리고 이게 교차하면서 내 직업이 이렇게 바뀌고 내 라이프가 이렇게 바뀌어나가는 그 희비의 쌍곡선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떻게 사느냐, 화내고 불안하면서 살 거냐, 명랑하게 <laughs> 담대하게 웃으면서 살 거냐, 그 차이가 저는 결과의 차이라고 봐요. 과정이 곧 결과의 차이라고 봐요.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직업으로서의 땡땡땡에 대한 이야기라고 봐요. 소설가가 아니어도 저는 상관없다고 봐요. 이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라는 이 책에 나온 어떤 배경이 되는 세상이라는 것이 일본만이 아니에요. 직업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한국이라는 그 한, 옛날에는 직장이 한국에 있으니까. 근데 이제는 미디어라든지 에스엔에스가 글로벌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 생각이 조금 더 넓게 생각해서 글로벌, 월드와이드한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무라카미 하루키가 소설가로서의 우수한 점, 약점, 장점, 단점 이런 것들이 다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하루키에 대해서 재발견한 부분은 이 사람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스스럼 없이 다 인정하고 다 드러낸다라는 거예요. 어, 그게 사실 되게 쉽진 않아요. 막 변명하려고 그러고 막 <laughs> 안 얘기하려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되게 존경스러운 게 자기에 대한 그런 어떤 어, 비평 혹은 비난 가, 그런 부분들도 전부 다 스스럼 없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을 넘어서서 자기가 지향하는 바는 무엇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게 굉장히 저는 참 와닿았어요. 이분 말고 그 또 굉장히 일반인인데 그 마루야마 겐지인가? 그 소설 되게 특이한 케이스에서 소설가가 된 분이 있어요. 일본 작가인데. 근데 그분이 어 이런 거랑 비슷한 맥락에서의 책을 쓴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서 소설가가 됐고 나한테 소설은 어떤 의미고 나는 이걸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먹고 살고 있고, 그 책도 되게 재밌긴 해요. 만약에 이 책이 재밌다, 근데 조금 나는 좀 더 날것을 읽어보고 싶다라면 그런 책도 한번 읽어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분의 책, 그런 에세이하고 소설을 몇 권을 읽었었는데 어 뭐랄까 약간 자연인 같은 느낌도 들고 소설도 되게 세요. 되게 세고 약간 자연인이 쓴 소설 같기도 하고 문학적인 성취도도 있고 되게 그분 직업이 무슨 되게 특이한 직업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카프카의 직업이 뭐였는지 아세요? 이상의 직업이 뭐였는지 아세요? 굉장히 많은 채널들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시도해보는 거, 관심을 갖는 건 되게 중요하다, 그런 생각은 들어요. 나 지금 직장 다니기 싫어. <laughs> 어떤 이유에서건 자기의 일과 적성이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근데 뭐 먹고 살기 위해서 아니면 뭐 월급이 많이 나온다, <laughs> 어떤 이유에서건 그런 분들은 이 책을 읽고서 내가 직업에 대한 나의 생각, 나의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될까를 한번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직업을 갖지 않은 분들에게 저는 추천드려요. 첫 발을 잘 내디뎌야 되거든요. 직업을 갖기 전에 이런 책들을 읽고 고민을 해봐야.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의 친구나 후배나 자녀가 아직 고등학생이다 대학생이다라면 저는 이 책을 추천해요. 네, 물론 본인이 만약에 저 고딩인데요, 아저씨 진짜 이 책 추천한다고요? <laughs> 읽어보세요. 어, 대딩들도 읽어보세요. 또 이 책을 읽, 읽어야 쓰면 저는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하는 분들이 주부예요. 남자건 여자건 직업으로서의 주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부하면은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하잖아요. 혹은 직업란에 주부라고 쓰면은 뭔가 나는 일 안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물론 반대로 난 프로페셔널 주부야. 나는 내가 주부라는 게 자랑스러워. 난 남자지만 주부의 길을 가고 있어. 만족해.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하고 약간은 아, 난 주부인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하고의 차이점은 뭘까요? 그리고 이거를 좀 바꾸고 싶어. 나는 주부지만 어떤 직업을 갖고 싶어. 아니면 주부라는 나의 직업의 특성을 더 활용하고 싶어. 그런 분들은 저는 이걸 읽어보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내가 정말 뭐 하루키한테 좀 뭔가를 많은 것들을 좀 배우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약간 살짝 메모하면서 읽으세요. 왜냐면 이게 에세이이기 때문에 어떤 그 우리가 그 뭐라고 그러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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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생에 도움이 되는 그런 책들 그 뭐라고 그러죠? 이게 에세이다 보니까 그런 그 그런 게 잘 정리된 그런 책처럼 일목요연하게 그렇게 돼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메모를 하면서 정리를 해서 읽다 보면 다 읽고 난 다음에 그 메모된 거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제 한눈에 이렇게 다시 한번 되새김질을 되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조금 더 어, 깊게 받아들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모를 하시면서 읽어보는 건 어떨까. 물론 책에다 쓰셔도 돼요.
시간, 직업이라는 건 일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 외적인 시간에 대해서 어떤 루틴을 가질 것이냐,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것이 나의 라이프 타임이잖아요. 워크 타임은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워크 타임이 거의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그 외 시간, 라이프 타임을 어떻게 설계하고 어떤 루틴을 가져갈 것이냐, 이게 중요한데, 더 중요한 분들 있잖아요. 프리랜서. 그러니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프리랜서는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어, 놀고 싶을 때 놀고 얼마나 좋아요. 그럴 때마다 프리랜서인 분들 다 알죠. 그렇게 일하면 굶어 죽어요. <laughs> 프리랜서는요, 일하고 싶을 때 일해야 되고 일하기 싫을 때도 일해야 돼요. <laughs> 언제 쉬냐고요? 짬 날 때. <laughs> 근데 짬 날 때는 결국 일이 없을 때잖아요. 일이 없을 땐 불안해요. 그리고 마음 놓고 쉬기 어려워요. 그래서 프리랜서가 좋은 것 같고 마음대로 막 놀고 싶을 때 놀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하루키의 이 에세이가 되게 어, 다양한 지점들을 자극하고 있어요. 단순히 이 사람이 직업과 소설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그 직업과 소설 언저리에 있는 굉장히 주변부에 있는 굉장히 많은 지점들을 갖다가 되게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자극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일깨워준다. 그러면서 되게 어, 효용성이 높은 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제 어, 소설책을 내고 여러분들에게 제 소설책을 <laughs> 소개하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쓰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뭐 그 많이 부족해서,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힘을 얻어가지고 뭐 빠른 시일 내에 제 책 출간 소식과 함께 제 책으로 북토크를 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하루키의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를 소개해드리면서 이렇게 굉장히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돌이켜보면은 저는 그거 같아요. 내 직업에 대해서 나는 만족하는가? 만약에 내가 내 직업에 대해서 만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해보셨다면 되게 이 책의 가치는 충분히 있지 않나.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직업이 조금 더 명랑해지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명랑한 생각, 명랑한 독서, 명랑한 독서 생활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즐거운 책, 책 소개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랑이었습니다.